안녕하세요. 랩포터 최다 출연자 김민지입니다. 평소에 콘텐츠 코리아 랩을 많이 이용하는데요. 사람들이 스터디 공간으로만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친구가 어, 랩포터 있다, 너도 해봐라, 거기 많이 사용하지 않냐 해서 콘텐츠 코리아 랩을 스스로 알릴 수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하영이라는 친구가 촬영을 하고 제가 출연을 했는데 크스 나도 가보고 싶다, 뭐 웹툰센터 나도 가보고 싶다라는 댓글들을 보니까 더 힘이 생기더라고요. 마지막에는 제가 카드 뉴스도 만들어보고 편집도 해봤는데 한 번도 못 해본 걸 여기서 처음 시도해봐서 스스로가 발전한다는 느낌을 받아서 너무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더 열심히 더 성실하게 했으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컸고요. 성실한 만큼 큰 자산이 없다는 걸 깨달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 성실하게 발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